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이번에 같이 볼 종목 LG엔솔이죠. 예, LG엔솔 오늘 2.6%가 빠졌는데 사실 오늘 어떤 뭐 등락률 자체가 심플하게 중요하진 않아요. 중요하진 않은데 지금 시장 그 대외적으로 매크로적인 이슈들이 여기저기 전 세계 금융시장을 강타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어제 유럽부터 해가지고 오늘 뭐 우리나라나 뭐 아시아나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제 그냥 개인적인 관점이죠. 그냥 저 혼자만의 관점으로는 그냥 오늘 LG엔솔을 보고 생각보다 굉장히 편안하다라고 느꼈고, 뭐 시장이 무슨 뭐 주식시장이 내일 당장이라도 망할 것처럼 저렇게 여기저기서 뭐 은행이 파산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파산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저기 뭐 줄도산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뭐 과거에 뭐 리먼 사태나 아니면 지금 우리나라의 IMF가 찾아왔을 때나 그럴 때를 떠올려 보면은 지금은 너무 과하게 시끄럽다. 그리고 진짜 시장에 위기가 찾아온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미리 경고를 주고 오진 않습니다. 대부분 그냥 소리 없이 찾아와서 시장을 붕괴시키죠. 지금은 너무 과하게 좀 시끄럽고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한테 나갈 구간을 계속적으로 주고 있다는 거, 이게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될 만한 데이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 영상의 댓글 보면은 여기 채널 링크 달아드립니다. 이거 누르고 오른쪽에 딱 창이 열리는데 여기 아래 무료 체험 신청서 작성 누르시면은 그 메시지 창 거기다가 LG엔솔 남겨주세요. 그러면 매수가 매도가 포함해가지고 저희가 단기 종목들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무료 체험 종목들로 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 신호 드리니까 한 주 동안 매매 같이 해보시면 요즘 같은 시장에 사실 뭐 그 수익이 크고 적고가 중요하겠습니까? 예, 그쵸. 계좌에 좀 단비 같은 수익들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너무 요란했고, 근데 오늘 뭐 LG엔솔은 2.6%가 하락이 나왔지만 지금 코스피 안에 2000 종목들을 보면은 그냥 되게 정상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심리가 뭐 오전장에 너무나 명확하게 반영이 됐잖아요. 결국 반대매매 사이클도 지금 같이 돌아가고 있고, 지금 최근에 코스닥이 어마어마하게 그 상승폭을 보여줄 때 또 B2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매매가 또다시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나와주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 같은 날 아침에 반대매매 맞기 딱 좋죠. 반대매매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한 명이 로스컷이 나가고 시장가로 청산당하면은 또 주가 밀려나고 이러면 또 반대매매 나오고, 이게 반대매매 종류에 따라 가지고 나오는 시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대가 진짜 작년 9월처럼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계속 움직이면 시장이 지수를 생각보다 쉽게 못 잡습니다. 이거는 대형주는 괜찮은데 중소형주들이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의미 없이 많이 빠지죠. 그래서 또 이제 반등 나오면은 되게 또 심플하게 반등 빨리 나오고 세게 나오죠. 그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뭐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뭐 시가가 오늘 마이너스 1.39였는데 종가 1.8이거든요. 이게 주식시장이 무너진다, 뭐 엄청난 위기다라고 하지만 이런 종목들이 오늘 같은 날 시가 대비 0.5%밖에 안 밀리고 위쪽 아래꼬리 다 달려주고 그러면 이 사실 지금 우리가 느끼는 그 공포감에 비하면 이게 그 안에 시장 안에 있는 데이터들이 보여준 액션들은 너무 좀 약하다는 거예요. 지금 너무나 심리적인 영향들이 많이 주식시장을 좀 강타하고 있지 않나 합니다. 지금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가격 라인은 그냥 얼추 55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55만 원 위쪽에다가 뭐 끝내주진 못했지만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55만 원보다 살짝 밀렸지만 다음날 뭐 시가 밀리고 양봉으로 다시 55만 원 회복시켜줬고, 내일도 그냥 시가 뭐 그 시가가 어느 가격이 형성이 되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다시 뭐 55만 원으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단봉 형태로 그냥 살짝 여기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거나, 오늘 저녁에 CPI 발표 있지 않습니까? 그냥 그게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기관 쪽은 포지션 안 바꿨죠. 이 연기금 애들이 뭐 다 모르겠습니까? 아, 이게 진짜 엄청난 크리티컬한 금융위기가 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늘 LG엔솔 매수하겠습니까? 안 하죠. 예, 너나 할 것 없이 개인 투자자들도 지금 반대매매 받고 막 매도하고 손절하고 난리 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연기금 애들이 LG엔솔을 어제처럼 그저께처럼 평온하게 그대로 매수한다? 예, 우리보다 정보력이 훨씬 더 좋은 사람들이에요. 좋은 주체들이고 투신, 뭐 기타 가명, 연기금 난다긴다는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진짜 이 금융 쪽에서 뭐 괜찮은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외국인들 금융위기 나오는데 LG엔솔 2만 주밖에 안 팔았습니다. 오히려 이때가 더 무서워요. 12월 달에 이때 그 LG엔솔이 5% 6%짜리 음봉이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날 아직도 기억하는데 이 음봉 캔들을 보고 아, 이거는 꺾였다. 이거는 진짜 큰일 났다. 이거는 LG엔솔이 당분간 회복이 힘들다. 이런 생각을 장중에 했단 말이죠. 그래서 회원분들하고 LG엔솔 관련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비중 정리할 수 있는 분들, 뭐 매수가 위에 있는 분들은 일단은 정리를 하게끔 그런 식으로 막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오히려 경제가 무너진다는 상황에서 음봉이 사이즈가 이때랑 차이가 많이 나죠. 12월 달에 뭐 어떤 시장에 엄청난 크리티컬한 위기가 있었습니까? 없죠. 이때는 그냥 경기 침체, 금리 인상 그 사이클이 어느 상단 레벨 정도까지 어느 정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아, 경기가 저점을 찍으러 갑니다 해가지고 같이 이제 맞물려서 내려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경기 침체가 낫죠. 금융 이거는 그냥 경기가 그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는 건데, 이런 것들 우리가 냉정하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흐름은 오늘 그냥 평상시에 LG엔솔이 조정받을 때 그런 흐름이 나왔다. 이날 3월 9일 목요일도 그렇고 뭐 이런 날 2월 20일 날도 그렇고, 심지어 시장이 좋을 때 뭐 코스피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을 때도 LG엔솔은 뭐 진짜 뭐 이런 음봉들이 몇 번 나와줬단 말이죠.
그때보다도 적은 음봉 사이즈. 사실 오늘 지수를 뭔가 방어해 주려는 그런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고 추가 하락만 막아준 그런 상황이에요. 지수를 장중에 반등시켜서 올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LG엔솔은 아랫꼬리가 좀 작게 나오긴 했지만 생각보다 좀 편안하게 볼 수 있지 않았나. 오히려 이게 대형주를 내가 그냥 계좌에 LG엔솔 하나 담아놓고 오늘 중소형주를 한 계좌에 5개, 6개 정도 들고 있었다? 그러면 LG엔솔 보고 아, 이래서 대형주가 좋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 생각을 했거든요. 중소형주는 막 5%, 6%, 7% 추세 무너지고 막 차트 깨지고 저점 밀고 내려가고, 그치만 LG엔솔 2차전지 대장주 마이너스 2% 이 정도면은 뭐 지수만큼 빠진다라고 해서 이 지금 당장 크리티컬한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CPI 뭐 어떻게 나오든 간에 그게 결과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시장 심리를 잡아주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 흐름은 주 후반으로 갈수록 좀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SVB 관련 사태들도 조금씩 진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가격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 크게 의미가 없고요. 지수가 많이 밀렸고 그리고 시장 분위기는 명확한 우려감, 공포감들이 많이 반영이 된 것 같다. 예, 외국인이랑 기관들한테는 차익 실현을 할 딱 명분이 좋은 그런 구간들이에요. 최근에 시장이 워낙 좋았던 것도 맞기 때문에 그런 구간에서 팔고자 하는 그런 명분을 오늘 좀 세게 만들지 않았나 합니다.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체험 종목들 같이 매매하셔가지고 시장 흐름 뭐 오늘이야 굉장히 제한적이고 답답하지만 시장이 뭐 1년 내내 이러겠습니까? 1년 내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코스피, 코스닥이 뭐 1포인트도 가겠죠. 1포인트에서 물론 0%, 0포인트는 주식시장이 없겠지만 그런 일은 발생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무료체험 종목들, 요즘 같은 시장 단기 종목들 위주로 움직일 게 뻔하죠. 심리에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테마주들 위주로 단기 매매 같이 저희랑 하셔가지고 수익들 계좌에 도움 될 수 있게끔 쌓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